오늘은 spot repair 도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할 차량은 기아 셀토스 SWP 스노우 화이트 펄 3코트 칼라입니다. Spot repair라 함은 아주 경미한 손상 부위를 이야기하며 보통 A4 사이즈 이내 정도의 사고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맨 처음 구도막 제거를 진행을 하겠죠. 적절한 sandpaper를 이용해서 feather etching 단낮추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도막에 경계면이 생기지 않도록 평탄한 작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작업 후에 이용성 탈지제를 이용해서 표면 세정을 하겠죠. 세정 후에 putty를 도포합니다. Putty를 1차 도포, 2차 도포 나누어서 진행하셔도 되고 한 번에 1차로 마무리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Putty를 도포하시고 IR 램프를 이용해서 강제 건조 진행하겠죠. Putty가 완전히 건조된 후 나머지 부분을 단낮추기 작업을 해 주십니다. 보통 sandpaper 180, 220, 320, 400, 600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최대한 마무리 부분이 고운 sandpaper 최소한 400, 600방 이상으로 구도막 제거, 단낮추기 잘 해주시면 저희가 non-sanding 필러를 작업했을 때 매끄러운 도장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sanding용 surfacer를 사용해서 작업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저희는 신속한 작업을 위해서 non-sanding surfacer를 작업할 것입니다. 그 작업을 위해서는 putty 부분, feather etching, 단낮추기 작업이 매끄럽게 아주 고운 sandpaper를 이용하셔야 되고 600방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상당히 좋은 도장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lending할 부분, 나머지 부분은 scuffing 처리를 해야 되겠죠. 1000방 이상 되는 sandpaper를 이용해서 곱게 잘 sanding 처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anding이 마무리됐으면 air blowing 또 탈지를 진행해 주시고 먼지포로 나머지 부분을 깨끗이 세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on-sanding 필러를 올리기 전에 확인해 보니 putty 부분에 철판이 노출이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보통 wash primer를 스프레이하고 그 다음 surface 작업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요즘에는 거즈 타입으로 돼서 인산아연 피막 처리를 할 수 있는 방청을 주는 기능이죠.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4000이라는 제품을 사용해서 노출된 철판을 피막 처리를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철판 위에 surfacer가 작업하기 전에 반드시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며 15분 이내에 후속 작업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15분 이상 경과되게 되면 나머지 방청 기능이 날아가서 기능성을 상실하기 때문이죠. 자, non-sanding surfacer 5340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매끄럽게 도장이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끝에 부분 가장자리가 가스가 차지 않도록 overspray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희석제를 좀 더 희석해서 점도를 떨어뜨려서 묽게 작업을 하시면 좀 더 매끄러운 도장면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작업 후에 이게 중요합니다. Sanding 없이 지금 SWP 바탕 칼라를 1회 스프레이를 합니다. 1회 스프레이를 해서 도막을 건조시킨 후에 그 다음에 후속 작업이 진행될 건데, 보통 3코트의 바탕 칼라는 4회 정도를 스프레이를 하셔야 완벽하게 은폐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차 스프레이 후에 air blowing을 통해서 건조를 시키시고, 그 다음에 2차, 3차를 연속 도장으로 하시면 완벽하게 은폐된 도장면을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조 후에 blender를 주변에 이렇게 뿌리십니다. 스프레이를 하시는데, 이 undercoat 2차, 3차 스프레이 하실 때 overspray 되는 것을 방지시켜주고 도장면이 매끄럽게 나오게 하기 위함이죠. 1051 스프레이 하신 다음에 테두리 부분 가스 차지 않도록 잘 젖을 수 있도록 부분을 날려서 스프레이 하시고, 마지막 3차 부분이 surfacer filler 부분이 완벽하게 은폐될 수 있도록 스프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프레이가 끝나고 바탕 칼라 스프레이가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도장면을 건조를 하겠죠. 경화제가 희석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건조를 진행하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101 blend 첨가제를 그 부분에 또 2차 작업을 합니다. 도장이 끝났으면 젖어있는 상태에서 펄 작업이 진행되는데 out and in 방법으로 도장합니다. 1차 스프레이는 넓게 스프레이를 하시고, 그 다음에 2차 스프레이는 안으로 좁혀서 스프레이를 합니다. 펄 뿌리실 때도 마찬가지로 101 blend를 뿌리는 경계면을 잘 적시셔야 도장면을 매끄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면을 건조하겠죠. 건조 후에 준비된 투명으로 2회 혹은 1.5회 스프레이 하시면 작업이 마무리 되겠습니다. Spot repair라 함은 아주 경미한 손상 부위에 우리가 신속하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sanding용 surfacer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non-sanding filler를 사용해서 sanding 없이 바로 후속 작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보수 도장 방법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spot repair 도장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